써니나잇. 혹시...
안 취했습니다.
네.
전보다 더 자주네요. 이거.
네?
얼굴 웃는 거요.
제가 그랬나요?
식사는 하셨습니까?
네.
진짜로 먹었어요?
사실은 안 먹었습니다. 혼자 있다 보니 시계를 늦게 봐서, 그리고 별로 배도 고프지도 않았고요. 또 <laughs>
왜 웃어요?
먹고 싶다고 하면 같이 드셔주시게요?
그럴게요.
그냥 그러고
착각하지 말라니까요. 기회를 줄 때 알아서 떠나세요. 나 다 들었습니다. 중학교 중퇴인 것도 모자라 중국집 배달했었다며? <laughs> 주제를 알아야지.
나를 노려보는 시선이 느껴지지만 화가 나지 않는다. 오히려 답답할 뿐이지.
당신이 진짜로 K12라고? <laughs> 말도 안 돼. 어떻게 당신이, 어떻게 당신이.
저에겐 별거 아닙니다. 케일이라는 이름은.
농담합니까? 말했지만 이현우 씨의 말은 가식으로밖에
전 매일 그림을 그려요. 그리기 시작한 이후 단 하루도 빼먹은 날이 없어요. 중학교를 중퇴할 때도, 중국집 배달원일 때도, 케일인 현재도, 그리고 언제 또 배달을 할지 모를 미래에도 계속 그림을 그릴 겁니다.
그렇군. 응? 나 할 때는 못 뺀다고 그랬잖아.
<laughs> 그건...
전시회 1년 전부터 날짜 정하라고 네 녀석이 닥달하는 바람에 나 스트레스로 살이 많이 빠졌어. 나이 먹고 매년 살이 찌는데 그 해에는 안 쪘으니까 빠진 거지 뭐.
네가 빠졌네.
혼자 하려니까 이상하다. 상대가 없으면 이상하다. 되게 어색하네. 너 절대 초라하거나 볼품없지 않아. 오히려 자랑할 만한 재주도 있잖아. 안 그래? 누가 뭐라고 하면 자, 이 초대장 들고 가서 자랑해. 너도 잘하는 거 있다고.
상관없겠지. 그들의 눈에 내가 여전히 쥐새끼로 보일 수도 있지만 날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laughs> 그래, 그래. 참, 그래도 자랑은 조금만.
왜? 자랑 많이 해.
그래도 사람이 겸손해야지.
아이, 그딴 게 뭐가 중요해. 잘났으면 잘난 거지. 또 그러네, 그 진짜.
어허, 어디 사람이 잘난 걸로만 사나? 어? 언제나 사람은 겸손하게 살아야지 복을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아이고, 아이고, 겸손은 무슨, 아이고, 아이고, 너나 겸손하세요.
아이고, 뭘 알지도 못하면서 진짜.
아이고, 나는 겸손은 무슨, 잘난 사람이.
그렇게 사니까 그 모양 그 꼴이지. 응?
아이고, 맨날 어휴.
이민욱 씨 연락은 받았습니까?
네.
내가 알려줬어요. 이현우 씨 번호. 내가 알려줬어요. 이현우 씨 전화번호. 기다리고 있다더군요. 가족 모두 이현우 씨를.
아, 네.
내일 아침에 잊어버릴까봐 미리 말하는데 내 이름 써먹어도 됩니다.
아, 아닙니다. 제 일이니 제가 알아서.
그냥 이름일 뿐이에요. 써먹어요. 그러니까 잘 다녀오세요. 아주 재밌을 겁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나 봐. 네가 여전히 바보 병신인 걸 보면 말이야. 어떻게 이 집에 다시 기어 들어올 생각을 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게 마조이스트야? <laughs> 재밌겠다고? <laughs> 하긴 나도 재밌을 것 같아. 아버지에게 네 얘기를 했더니 반가워하시며 기대된다고 하셨거든. 아버지!
어, 네가 현우, 그 쥐새끼.
아,
뭐야? 너 저번에 내 앞에서는 그렇게 잘난 척하며 난 쥐새끼다 라고 말했으면서 왜? 지금은 아무 말도 안 나와? 병신 새끼. 있는 폼은 다 잡더니 정작 자리 만들어주니까.
인사가 늦었습니다. 안녕하셨어요. 예전에 이 집에서 신세졌던 이현우라고 합니다.
뭘 얻어먹으려고 다시 기어들어온 거냐?
그냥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무슨 인사? 이 집에서 쫓겨난 주제에 아직 살아있다는 걸 자랑하려고.
아직 살아있는 게 자랑이 됩니까?
이 새끼가 어디서 감히...
왜 세 분은 술만 드시지?
그럼 같이 사는 건가요, 지금?
예. 앞으로도 쭉 그럴 생각입니다. 제 바람은 평생입니다.
어머, 평생이래.
아이고.
저도요. 석규 오빠가 워낙 <clears throat> 현우 씨 걱정을 해서 솔직히 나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 아닙니다. 제 첫인상이 약간 안 좋은 편입니다.
이봐 마누라, 도대체 저 인간이 뭐가 좋다고 그렇게
당신 술 계속 마시면 집에 못 들어올 줄 알아요. 그리고 최 상무님 앞에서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고요. 나이 먹어 부끄럽지도 않아요.
부끄러워?
우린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저런 큰 기업의 사주인데도 사람이 겸손하고 친절하기만 하고만 왜 싫어하는지 몰라. 아무튼 자격지심이라니까.
오빠, 지금 질투해?
뭐? 질투?
아, 최 상무님은 잘생기고 돈도 저렇게 많으니까 잘난 척 할 만도 한데. 봐, 얼마나 사람이 다정한지. 게다가 현우 씨 생각하는 마음이 깊고. 돈으로 사람을 따지면 안 되지만 엄청난 사람인 건 맞잖아?
아이, 네가 몰라서 그러는데 그게...
아, 난 현우 씨가 부럽다.
그런데 저 사람들은 누구지? 가는 길이 같은가 했는데 벽 바깥쪽을 지키고 서 있다. 아, 누구세요?
아, 예. 경호원입니다.
아, 그런데 왜 여기 계세요?
화가분을 보호하는 게 저희 임무입니다.
보호? 아, 누가 절 싫어하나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얼굴이 빨개졌다.
미혼이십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그쪽은? 책임자, 제 사무실로 올라오라고 하세요. 예.
결혼을 안 했다는 경호원의 얼굴이 이제 하얗게 변했다. 얼력이라고 하던가? 말에는 힘이 있다고 한다. 입으로 내뱉으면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진다고 하던데 아마도 갇혀있던 바람이 입으로 터지며 힘을 쏟아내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그림을 통해 표출했고 그래서 이루어졌는지도 모른다. 이제 난 족쇄를 달고도 날 수 있을 것 같으니.
이제 집으로 가도 됩니까?
네. 가자. 집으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KBS 41기 성우 최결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권비서라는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네. 정말 굉장히 멋지고 그 내면적으로 상당히 재미있는, 네, 표현하기에 굉장히 재미있는 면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여서 네, 즐거웠고요. 권비서는 안녕 하세요? <laughs> 저보다 형이려나? <laughs> 멋있어. 열심히 사는 모습이 멋있어요. 멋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고, 그래 뭐 훌륭하신 분이니까 이제 좀 시야를 다른 곳으로 돌리면 더 좋은 사람을 만나고 또 이제 마음을 나누고 또 그럴 수 있지 않을까. 또 이제 그 상무님이 어디가 멋있었지? 견갑골이었나?
견갑골도 아주 예쁘시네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비서. 야, 안녕. <laughs> 권영, 잘 지내? 아쉽지만 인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작품에서 또 다른 모습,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성우 양준건입니다. 이번에 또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똑같은 배역으로, 유은아 배역으로 그리고 다시 찾아뵀는데요. 정말 재밌게 <laughs> 녹음했어요. 언제나 항상 그러는데요. 그래서 캐릭터에 대해서 좀 더 분석을 하게 될 수 있는 시간도 좀 있었고요. 그래서 정말 나름 오버도 <laughs> 많이 하고, 그리고 그냥 되게 재미있게 장난 정도 <laughs> 장난하면서 이제 즐겁게 하다 보니까 어느 시간이 또 이렇게 훌쩍 훌쩍 지나갔네요. 마음 따뜻한 사람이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현우 캐릭터를 되게 따뜻하게 보다듬어 줄 수 있는 캐릭터여가지고 정말 그런 모습을 보고 나도 좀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좀 더 배우면 좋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너무 따뜻한 캐릭터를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더 시리즈가 <laughs> 나온다면은 더 재미있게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유은호라는 캐릭터를 연기를 할 수 있게 돼서 내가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정말 요즘에 다 사회 분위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서 되게 힘드시죠. 저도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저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많이 좀 힘들긴 하는데, 그래도 빨리 조금이라도 이게 코로나가 조금이라도 좀 덜 번질 수 있게끔 여러분들도 조금 더 고생스럽겠지만 이런 작품, 저희가 지금 한 작품처럼 해가지고 재미있는 작품 들으시면서 그나마 잠시나마 좀 마음의 여유를 좀 갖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모두 다 힘내시고요. 저도 힘내겠습니다. 자, 화이팅! 여러분 또 다음에 또 봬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석승훈입니다. 네, 이번 써니나잇 나이트 편에서도 여러분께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 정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이번에도 또 한 작품을 또 마무리하고 나니까 매번 그렇지만은 또 작품 떠나보내기 아쉽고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또 아쉬움도 드는 면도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그래도 또 한 작품 해냈다 하는 또 뿌듯함이 또 가슴을 채우고 있어서 이 복잡 미묘한 심경을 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아주 즐겁게 재밌게 녹음했고 또 여러 선배님들, 후배분들과 함께 녹음했으니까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저도 굉장히 공감 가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이제 어쨌든 미술과 연기라는 분야는 조금 다르지만 결국 이제 예술이라는 큰 물 흐름에선 이제 합쳐지는 부분, 합쳐지는 데에서는 저는 그 석규가 가지고 있던 고민은 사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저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석규가. 네, 충분히 잘하고 있고 이제 본인 표현으로는 나는 그만큼 미칠 수 없을 것 같다고 표현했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지금 제가 저를 생각할 때 미쳐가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직 덜 미쳤을 뿐 미칠 여지는 충분히 남아있다는 거를 생각하고 앞으로 계속 가다 보면 언젠가는 이제 선생님과 또 이제 교수님과 이제 현우 옆에 당당히 설 수 있는 날이 조금은 늦더라도 올 수 있을 거라고 충분히 저는 믿고 있으니까 앞으로 쭉쭉 함께 저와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좋은 소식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올해는 더군다나 하반기 갈수록 좀 나아지지 않을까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안타까운 측면도 있지만은 그래도 저희 이번 작품이 써니나잇의 나이트 편이잖아요. 밤은 결국 이제 끝나고 다시 이제 저희 앞에 상폐됐던 써니, 예, 해가 뜰 거거든요. 저희도 잘 견디고 이제 버텨나가면은 지금이 가장 어두울 때라고 생각하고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보통 얘기하니까요. 굉장히 진부한 표현이지만 <laughs> 네. 어쨌든 네, 해는 다시 뜰 거니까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그리고 이 작품이 여러분에게 힘을 줘서 그 이겨내는 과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작품에서 또 다른 연기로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석승훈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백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써니나잇 상편에 이어 하편에서도 이렇게 뵙게 됐는데요. 제가 저번 편에 이어서 이번 편에도 뭐 경찰을 이제 제가 맡은 역할 중에 가장 큰 비중이었는데 거의 이제 엔딩 부분에 나와요. 예. 그 써니나잇 상편에서 주인공에게 도움을 줬던, 이현우에게 도움을 줬던 역할이었는데, 이제 노인이 돼서 다시 이현우를 마주하게 되는데 노인은 그걸 기억을 못해요. 이 현우만 알고 있고. 그런 와중에 이제 제가 노인의 오랜만에 노역해보는데 그래도 정말 좀 몰입해서 잘해보려고 애 많이 썼습니다. 잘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고, 캐릭터에게 할 말은 말년이 좀 좋지 않다고 나와요. 예, 자식들도 어디 뿔뿔이 흩어지고 와이프는 치매 걸리고 저는 이제 경비 업무를 하다가 넘어져서 다리도 다치고 요양병원 보내야 되려고 이제 돈도 마련해야 되고. 그런데 캐릭터는 그랬을지언정 저는 좀 말년에 좀 편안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좀 일하고 열심히 여러분들 앞에 좀 이렇게 보여서 좋은 성우, 오래가는 성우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해도 다 지나가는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코로나19도 극복해낼 길을 얼마 안 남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모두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써니나잇에서 재혼의 집 아주머니 역할을 맡은 성우 박리나입니다. 뭔가 이렇게 아름답게 훈훈하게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너무 좋고, 마지막에 현우의 행복해지자라는 그 대사가 너무 마음에 남았습니다. 우리 모두 지금 힘든 시기지만 자, 모두 행복을 <laughs> 네, 되게 정리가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네, 둘의 연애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켜보는 행운을 노리는 만큼 둘에게 맛있는 밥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힘든 시기지만 써니나잇을 들으면서 우리 모두 행복하게 이 시기를 잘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 써니나잇 하편에서 또 뵙게 된 <laughs> 성우 한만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일단 프레드 또 이민우 이렇게 역할을 맡아서 했는데, 저번에 한번 해봤던 친구들인데도 <laughs> 또 간만에 만나니까 또 뭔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 같은 느낌으로 재밌게 했고요. 이 써니나잇 팀이 참 분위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녹음할 때도 느꼈는데, 그래서 되게 오늘 올 때도 좋은 기분으로 와서 도착해서 녹음도 너무 재밌게 했고, 네, 지금 <laughs> 뒤에 프리토크도 기대 중입니다. 예. 프레드가 이번 편에서 너무 좀 짠하더라고요. 예. <laughs> 현우는 정말 아무 생각도 없는데 프레드 혼자 막 달아가지고 막 그런 걸 보고, 아유 프레드야 그러지 말고 <laughs> 네 사랑 받아줄 누군가를 찾아서 떠나렴. <laughs> 현우는 찾았대. 그러니까 <laughs> 그냥 놔줘. 상편도 그렇고 하편도 그렇고 너무 이 작품에 뭔가 따뜻함이 있어서 되게 뭔가 하면서도 웃음이 많이 지어지는 현우 캐릭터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저희 녹음하는 사람들끼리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현우 캐릭터가 너무 재밌다. 주인수, 그러니까 제일 많이 나오는 역할이 아무래도 그걸 이끌어가는 캐릭터가 워낙 재밌다 보니까 다들 거기에 약간 끌려 들어가듯이 연기가 자연스럽게 튀어나온 게 있어서 더 뭔가 좋은 작품이 나왔던 것 같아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예, 재밌게 들으시고요. 또 다음에 뵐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고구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제가 이번에 써니 나잇에서 맡게 된 배역은 송남진이라는 캐릭터고요. 되게 따뜻하기도 하고요. 막 약간 허풍기도 좀 있고. 사실 이런 캐릭터들이 제일 편해요. 약간 어떨 때는 바보 같고, 어떨 때는 또 따뜻하고, 어떨 때는 또 진지하고, 좀 한 사람한테 되게 많은 게 들어있는 배역들. 네, 좀 편한 배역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나이가 더 들면 이런 어른이면 좋겠다. 송남진 같은 형, 아버지, 할아버지가 되면 좋지 않을까? 주변 사람들 또 편안하게 해주고 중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나서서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면 좋겠다. 그게 뭐 팬분들에게도 그리고 또 후배들한테도 아니면은 뭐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등불 같은 역할이어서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해서 너무 감사했고 행복했고 좋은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섭섭할 것 같습니다. 써니나잇 끝까지 들으시면서 아쉽기도 하고 섭섭하시기도 할 텐데 또 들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또 가장 좀 애착이 가는 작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새 코로나 때문에 너무 정신없고 또 너무 무섭고 염려되실 텐데 마스크 꼭 잘 착용해 주시고 돌아다니실 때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또 다른 배역으로 다른 작품으로 배웠을 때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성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 유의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써니나잇에서 사모님. <laughs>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laughs> 사모님과 그리고 멋진 뉴요커 애나 역할을 맡은 성우 김현심입니다. 반갑습니다. 통쾌하고 후련했어요, 솔직히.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주인공 입장에서는 좀 씁쓸하지 않을까? 예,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글쎄요. 현실에서도 이루어지지 말란 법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기를, 그리고 이런 어린아이들에게 그런 트라우마를, 그렇게 씻을 수 없는, 평생 씻을 수 없는 트라우마를 안기는 어른은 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제 캐릭터 중에 사모님, 나중에는 글쎄요, 좀 미치면서 막 그러길 바랬는데 <laughs> 어쨌거나 현실 안에서 뼈저리게 자신의 일그러진 모습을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면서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걸로 끝났으니 전 그걸로도 좀 만족을 해요. 그래도 당신 그렇게 살지 마.
저 솔직히 중간에 이 최재호가 투자해주고 그래가지고 애나가 이렇게 딱 다가갔을 때 연락처라도 주는 줄 알았는데 <laughs> 둘의 사랑은 존중해주면서 이게 좀 애나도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같이 이렇게 사랑에 끼어드는 아유 그런 걸로 하면 참 재밌었을 텐데 좀 아쉽네. 애나야 혼자 살 거니? <laughs> 1편에 이어서 2편 정말 제가 대본 체크할 때도 너무 재밌어서 밤을 새면서 봤거든요. 저 지금 좀 상태 안 좋잖아요. 보고 또 보고 했는데 가장 제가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현우와 재호의 러브신이겠죠. 미쳐버리겠어요 정말. <laughs> 내가 진짜 저 지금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둘 다 너무 섹시해가지고 이번에 그 섹시함의 강도는 1편하고는 사뭇 다른 거의 한 10,000배 수준?
얘가 씬만 들어가면 얘가 그렇게 거칠어지더라고요.
목숨 조심하세요. <laughs> 심장마비 걸릴지도 몰라요. <laughs> 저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재호와 현우의 러브신에 의한 심장마비도 <laughs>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안녕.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써니나잇에서 최재호 역할을 맡은 투니버스 성우 권성혁입니다. 요새 시기가 굉장히 좀 많이 힘든 시기예요. 그래서 되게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좀 안 좋은 일도 많고 뭐 여러모로 다들 모두가 힘든 시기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성우들도 그렇고 모든 직업군에 계신 분들 다 힘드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 힘든 마음을 이 써니나잇 녹음을 통해서 좀 많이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녹음을 하면서 힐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함께 한 시간들이 고스란히 이 CD에 담겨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호한테 네, 한마디 하겠습니다. 재호야. <laughs> 저번, 그래, 많이, 그래도 재호가 많이, 유순해졌어요. <laughs> 전보다 많이, 네, 유순해지고, 그리고 현우를, 네, 위하는 마음이 굉장히 전보다는, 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저도 보면서도 막, 애틋하고, 막 이렇게 알콩달콩하고 이런 것들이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 마음 변치 말고 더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그래, 고생했다. 안녕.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써니나잇을 시청해주시는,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 저는 써니나잇에서 현우 역할을 했던 성우 최승훈입니다. 녹음이 다 끝났어요. 정말 진짜로 뭐라 그럴까요? 정말 이제 프리토크를 앞두고 있는데 굉장히 아, 진짜 끝났네? 약간 이런 느낌이 확 더 들어요. 다른 작품 할 때보다. 그래서 뭔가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그래도 현우가 행복하게 또 이야기를 마무리할 수가 있어서 그게 또 가슴에 또 이렇게 좋은 느낌으로 이렇게 남더라고요. 일단 어렸을 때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차별받고 되게 힘든 시절이 많았는데 그걸 되게 보상받기라도 하듯이 주변에 좋은 인맥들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우리 상무님을 만나면서 더 좋은 어떤 미래, 희망찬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굉장히 고생한 걸 보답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기분이 좋고, 현우가 앞으로도 끝없이 행복하게 그림과 상무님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써니나잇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요게 또 SAMK님 작품이 또 다른 작품과는 또 차별점이 약간 개그 코드라든지 이런 재밌는 요소들이 꽤 속속속속 숨어 있어요. 그걸 또 듣는 재미들이 있으니까 종종 찾아서 들어주시고 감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또 다른 작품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